드레스 피팅 구 일 전. 아침으로 소르틴바 잘라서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정도 데우면 요렇게 브라우니처럼 돼요. 저지방 우유에 로슈얼 옥수수 맛 반만 말아주고 소르틴바 세 조각 넣어주기. 와우, 이거 완전 시리얼 같아요. 이렇게 제대로 말아 먹으니까 콘프라이트 그 자체예요. 이건 그냥 얼굴 구멍 다 커지는 맛. 브라우니랑 똑같아요. 로슈얼 한 입 먹고 달달해진 우유까지 마셔주면 극락. 점심은 닭가슴살 소세지, 사과 하나, 땅콩 여덟 알 먹고 시무뜸님 타바타 십 분이랑 복근운동 이십 분짜리로 총 삼십 분 홈트했어요. 완료. 땀이 아주 그냥 미쳤다. 저녁은 남자친구가 치킨 사와서 양념 다리를 한 입에 먹으려다가 소스 만들러 왔습니다. 알룰로스 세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, no sugar 케찹 일 점 오 스푼. 불 켜서 끓여주다가 거품 보글보글 올라오면 불 끄기. 아 맞다, 다진 마늘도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제로 맥주 한 캔 짠 하고 크, 이거지. 껍데기 튀김은 이렇게 떼고 후라이드 닭가슴살만 먹어주기. 만들어놓은 소스 소량만 덜어서 가슴살 찍어 먹으면 꿀맛도리. 배달 오는 양념 소스보다 당, 나트륨 다 적은 소스라 식단 관리할 때 적당량 드시기 좋아요. 행복했다.